마음에 그림자가 좀 있어요.
음, 네, 네,
아픈 그림자. 그게 뭔지 부모의 그림자인지 외로운 그림자인지 그걸 좀 벗겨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는거 빼고 다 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오늘 선생님과 함께 또, 선생님이 저난 시간에 인물풀이 시간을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제가 또 인물을 또 가져왔습니다.
<laughs> 아, 인물을 잘, 아이고, 내 미치겠다. 또 인물이에요? 알았어.
네.
참, 이런 가수들 갖고 오면은 참 머리 아프다. 그래도 안 좋은 거를 좋다 할 수 없잖아, 그지? 근데 이 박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윗대에 어르신이 많이 빌은 공덕이 있어요.
어,
이게는 어디서 할머니 아버지 많이 빌었는지 부모가 많이 빌었는지 굉장히 많이 빌었어요.
네네. 어, 예,
근데 얼마나 기운을 받았는지 할아버지 머리, 쉽게 말하면 아버지 할아버지 무릎 위에 앉혀놓고 기운을 받아 독차지 사랑을 받은 우리 박군이네 앉혀놓고 정말 기운을 받아 사주고
네, 네, 음,
손재주도 좋고 무엇이든지 재주가 아주 좋아요.
예. 뭐든 잘한다는 거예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고 손재주도 또 좋네.
다재다능하네요.
뭐 뽀아지 뭐 고치기도 잘하고 <laughs> 뭐지 이런 것도 잘해요.
어,
뭐 수도꼭지가 터지면 수도꼭지를 수리한다든지 그런 것도 또 손재주가 있네. 또 아이가 참말로 눈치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이 뭐지 스스로가 자기 눈에 띄게끔 해요, 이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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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참 이 사람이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런 행동이 50도 안 오잖아요. 남이 내가 먹을 거를 줘갖고 미운 사람이 있고 그냥 자라 마냥 막 먹을 거다 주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네, 예, 예.
우리 박군이 그런 사람이라고.
그냥 마냥 이쁜 사람이.
그렇죠. 남의 눈에 꽃이야 말이야.
아,
아무리 미운 짓을 해도 행동에서 이뻐. 그냥 이쁜 짓을 한다고 자기 스스로가. 그 행동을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음,
근데 참 이뻐요. 그러다 보니 물기 많이 생기죠.
먹을 복도 있고.
먹을 복이 있다.
그럼 사주로 봤을 때도 이 직업이랑 지금 현재 직업이랑 잘 어울리나요?
잘 어울리죠? 개그도 올리고.
그래요?
<laughs> 개그맨을 가면 더 좋겠다, 진짜.
그 정도로
<laughs> 너무 좋아요.
다분하네요.
다분해요. 다분해요. 이 제주권이야, 이다야. 근데 단지 하나를 조심하자면, 물론 마음에, 자기가 표를 안 낼 뿐이고 속에 마음에 그림자가 좀 있어요. 아픈 그림자.
네네.
그게 뭔지 부모의 그림자인지 외로운 그림자인지 그걸 좀 벗겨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그게 느껴지시나요?
네. 그것만 조금 하고 보면 정말 좋은 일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할 게, 우리 박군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잖아요.
네네.
때가 묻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 인간을 조심하세요.
음,
혹시나 순수하고 때가 묻었으니 옆에서 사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 나를 갖다가 혹시나 구렁텅이 빠질 수도 있고 그런 것만 조금 피해가면 승승장구 얼마나 좋겠냐고.
그럼 사람 조심만 제대로 한다면 계속 앞으로의 인생은 승승장구인가요?
당연하지. 돈도 좀 깔고 좀 편하게 좀 살 수 있겠냐고.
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
아, 그럼 재물복도 있나요, 근데?
재물 보기 좋아요, 지금.
아, 지금이요?
네, 네.
앞으로도?
그것도 돼요.
팬분들이 들으면은 어마어마하게 좋아하시겠는데요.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선생님 혹시 박군 씨 팬이라서 그러시는 거 아니시고요?
아, 이쁘잖아요. 팬도 뭐, 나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 좋아하지만 정말 내 눈에 꽃이라고.
네.
너무 이뻐요. 내 눈에 이쁘면 다 이쁜 거예요.
자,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선생님과 함께 우리 지금 현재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박군 씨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네.
박군 씨 앞으로 운 굉장히 좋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절대 머뭇거리지 마시고 계속 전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제가 어느 한 인물에 대해서 선생님께 여쭤보러 왔는데요.
네.
이분이 요즘에 1등 신랑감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1등 신랑감이요?
네, 바로 트로트 가수 박군 씨입니다.
박군이요?
네, 제가 음력 사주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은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연예인들이나 화류계 쪽이나 저희 쪽이나 이제 생일이 좀 셀 거예요.
네,
근데 유독 강해요.
네네,
유독 강하다고 그래야 되나?
예,
근데 좀 외로운 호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좀 특이한 게 지금 제가 볼 때 보통 이 정도 나이 있으시면 부모님이 계셔야 되는데 부모님이 안 보여요.
네. 네. 네, 지금 현재 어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고요.
네.
혼자서 이제 어머니를 모셔야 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업군인을 선택했었어요. 그러다가 직업군인을 하면서 또 어머니가 병 때문에 돌아가셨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내가 직업군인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해서 가수를 데뷔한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정말 이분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은 이분을 정말 아껴주세요.
음,
그리고 뭐라 들어서 뭐랄까 악플 남기시는 분들 하지 마세요.
음,
이분은 팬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사람은 좀 그게 보이는 게 뭐냐면 엄마가 나한테 주시는 기회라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그런 거에 대해서 팬들에 대한 굉장히 사랑이 애틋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분한테는 웬만하면 악성 댓글을 남기지 마시고, 이분은 안 받는 것 같지만 모르겠어.
음, 네,
되게 단단해 보여요. 저는 이 사람 자체가 굉장히 단단한 것 같지만 너무 단단하면 어떻게 해요? 부러지게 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린 마음이 있어요. 되게 가슴이 엄청 따뜻한 사람이고 뜨거운 사람이에요.
음, 음, 네,
열정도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뚝심도 엄청 강해요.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외로운 호랑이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것도 굉장히 많을 거고, 또 배우자를 찾을 때도 배려심이 많은 여자를 찾을 거예요. 엄마상을 좀 찾을 거고, 그리고 이 친구는 정말 팬들의 소중함을, 그러니까 보통 연예인들은 다 그러시겠지만 유독 심해요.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에 대해서 소중함을 되게 아는 분이고, 이분은 겸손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흔들린다 싶으면 초심을 다시 잡으려고 하는 그런 친구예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아픔이 많은데도 겉으로는 되게 밝은 척해요. 속은 되게 여린 사람이에요.
어, 어,
근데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이분이 지금 36인데 39수 때, 9수라 그러죠, 저희가.
네, 네,
9수 때 좀 사고수나 위장병 같은 거 있죠?
네.
이런 거, 대장, 위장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분이 굉장히 착해요. 너무너무 착해.
음,
그리고 뭐라 그럴까, 의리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이 뭐 좀 힘든 걸 보면 거절을 못해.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은 돈 거래하지 마셔야 해요. 못 받아요. 막 강해 보일 것 같고 되게 밝아 보이고 막 이래요.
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가슴에 한도 많고 슬픔도 많고 여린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을 한번 줘버리면 간슬개를 다 빼주는 분이세요.
음, 뭐 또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 사기꾼들 잘 들으세요.
조심하셔야겠다.
이분 건드리지 마세요. 이 엄마가 지켜주고 있어요.
어, 오히려 된통 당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분 되게 착한 분이니까 이렇게 착하신 분들 건드리지 마시고.
<laughs>
그리고 이분이 엄마가 이제 군대에서 돌아가셨다고 하시는데
네,
보통 군대에서는 막 이렇게 되게 좀 힘들어야 되는데 그 힘든 시기를 군대에서 극복을 했어요. 제가 볼 땐. 좀 그렇게 보여져요.
네.
그 안에서 엄마한테 못 받은 사랑을 조금 받았다? 그런 게 좀 비춰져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많이 베풀고 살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착하기 때문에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네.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아껴주시고 많이 보듬어 주시고 따뜻한 말 한마디에 이분은 되게 감동을 받는 분이세요.
음,
성품이 여려요. 그러니까 좀 그 39 마음만 조금 조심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잘 피해 가시고 그리고 이제 크게 걱정 없으시니까 나중에 좋은 분 만나서 결혼해서 똑똑거비 같은 아들 딸 낳고 잘 사시길 저도 좀 바래요. 이런 분은.
네.
네.
팬분들도 진짜 꼭 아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다음에도 제가 더 신선한 인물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서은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자, 여전히 잘 지내셨죠?
네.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도 그럼 씩씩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노래 혹시 한잔해라는 노래를 들어보셨는지요?
한 잔에 한, 맞아요. 잔에 한 잔에. 아닌가? 이거 아닌가?
자, 한잔해라는 이 트로트로 맛깔나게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비고 있었죠.
네. 음.
그 가수 바로 박군 씨입니다.
아.
사주로서 좀 앞으로의 운세와 그리고 과거에는 왜 이랬는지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제가 음력 사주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사람 자체가 강하고 의리가 있은 신용 신뢰가 있으시고 어떻게 보면 자기가 해야 되겠다고 강단이 있는 사람이고 사람 자체는 되게 좋으신 사람인데 이분을 보면은 사실은 윗전에서도 할머니가 많이 빌었던 집안이시고 저희가 말했던 시주가 있었던 집안이나 저처럼 많이 빌었던 집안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 내려오다 보면 그 빌었던 공줄도 끊긴 것도 있고, 또 그래가지고 부모 덕이 조금 약하세요.
네. 네.
아버님과 연이 좀 짧고 내가 부모님한테 뭔가 받거나 이런 게 좀 힘들어가지고 내가 열심히 움직여야 되고 내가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 현재 상황에서는 뭐 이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게 또 자기가 일어날 수도 있는 사람이고 자수성가하는 사람인데, 제가 봤을 때는 여성 쪽으로도 인기가 좀 있고 어딜 가나 여자 만났을 때 끼도 좀 있으신 분이거든요. 사람 자체가 센스도 좋고 재치도 있고 예민한 사람이어서 상대방이 어떤 기분인지 어떤 성향인지 또 아니면 그 사람 어떤 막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잘 파악해서 거기에 잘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라서 뭐 이성을 만났을 때도 그런 거 잘 맞춰주고 잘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라 하세요. 올해도 분명히 좋겠지만은 올해 이어가 내년도 분명히 좋으실 거고, 올해는 특히 내 윗사람, 뭐 아랫사람한테 사랑을 받는 보다 내 윗사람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윗사람한테 예쁨을 받아가지고 그 윗사람이랑 뭐 합의돼서 잘 되고 잘 움직이는 게 좋고, 혼자보단 다른 사람이 합심해서 가시는 게 좋으세요. 근데 이 사람이 혼자 활동하시는 분이시죠?
예, 예.
그래서 뭔가 합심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으시고, 그런 기운을 받아서 같이 뭔가 내가 돋보일 수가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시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들어온 기운은 뭐 문서라든지 변화 변동, 이동 변동이 들어와가지고 뭐 내가 계약을 한다든지 뭐 문서를 잡는 그런 변화 변동이 들어오고 금전의 거래도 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뭐 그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런 변화 변동 계약서가 문서 운이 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조금은 힘들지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고 조금 더 앞으로 가는 게 더 좋으신 분이세요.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는데 좀 있으면은 들어와요. 그래서 한 4, 5년 뒤쯤에는 결혼을 하시지 않을까? 결혼 운기가 좀 들어오세요. 결혼이 좀 늦은 편이죠. 결혼이 좀 4, 5년 뒤면 지금도 나이가 이렇게 있으니까는. 근데 어린 분으로 들어오실 것 같으세요.
앞으로도 우리 한잔해 같은 이런 히트곡도 더 나올 수 있을지.
네, 분명히 좋으세요. 앞으로 들어오실 때도 이때까지 고생한 게 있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온 기운은 괜찮으시거든요. 기운은 괜찮기 때문에 너무 고생하셨고, 근데 올해 내년만큼 뭔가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프로그램이 나오든지, 뭐 같이 어울려서 노래를 듀엣으로 한다든지 그런 기운이 훨씬 더 좋으세요.
지금처럼 많은 활동 앞으로도 좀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좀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특가 쇼핑몰 어빗.